안녕하세요. 독학9단 바둑입니다. 오늘의 첫 번째 문제는 백으로 수상전을 이겨야 되는 상황인데요. 전혀 어렵지 않습니다. 일단 수를 보면은 백이 하나, 둘, 셋, 세 수고요. 흑은 하나, 둘, 세 수인데 여기가 자충이라 백이 따내고 들어와야 되니까 네 수입니다. 그러니까 세 수 대 네 수로 백이 불리한 상황으로 수를 늘려야죠. 선수로 수를 늘려야 됩니다. 그럼 백이 기대할 수 있는 것은 뭐냐? 흑의 약점이에요. 그럼 흑의 약점이 여기 끊는 자리죠. 언제든지 됩니다. 요거를 일단 끊고 시작을 해야 되는 건데, 그 다음에 이 느는 수는 항상 선수거든요. 느는 수는 항상 선수인 이유가 바로 장문을 씌우는 게 있습니다. 하지만 이 수를 뒀을 때는 흑이 바로 조간다면 축이 되지 않는 이상 장문이라는 거는 두 수거든요. 그래서 흑이 먼저 잡게 됩니다. 그러니까 이게 선수가 되는 건 맞는데 흑이 손을 못 빼도록 타이트하게 두어야 되는데요. 그러면 이걸 뒀을 때 장문이 보이는 수였죠. 장문을 먼저 두는 게 포인트입니다. 그러면 잡으면 이제는 바로 들어갈 수가 있잖아요. 그럼 흑이 쳐줘야 되는데 여기를 백이 늘겠다는 거죠. 공짜로 늘겠다는 겁니다. 흑이 이어야 되는데 이제는 빈 삼각으로 밀고 나오는 수가 있죠. 흑이 장문으로 잡으면 백이 수가 많이 늘게 돼서 빈 삼각으로 둬야 되는데 어차피 밀고 나왔을 때 바로 막을 수가 없습니다. 그러면 찌르고 여기서도 이제 흑 약점을 이용하면 되겠죠. 여기를 끊었을 때 이쪽을 잡을 수는 없겠습니다. 그럼 여기를 이어야 되는데 이때 단수 쳐서 이것은 흑이 패로 버틸 수가 있겠네요. 여기까지가 정답 풀이였고요. 이번 문제의 교훈을 정리해 보자면 지금 이 자리를 선수로 하고 싶은 거죠. 이 자리 선수로 해서 여기를 밀어서 수를 늘리고 싶은 상황인데 당장 두는 거는 흑이 먼저 둬서 장문을 씌우더라도 한 수의 여유가 없으니까 이 자리가 선수가 되는 이유는 장문을 씌울 수 있음이었기 때문에 이거랑 이거 순서만 바꿔서 흑한테 치고 나오게 하는 겁니다. 자연스럽게 내 돌이 여기 올 수 있도록 설계 수순을 바꿨죠. 그 다음에 밀고 들어가서 역시 상대 약점을 노려가면 되겠습니다. 바둑에서 굉장히 자주 나오는 논리죠. 내가 두고 싶은 자리를 두고 싶은데 그냥 두는 것은 재미가 없을 때 상대가 내가 그 자리를 둘 수 있도록 유도를 하는 수법, 그 수법을 채하시면 바둑을 훨씬 더 잘 두실 수 있을 겁니다. 이번에는 흑으로 수상전 이기는 문제인데요. 보시면 흑이 두 수밖에 없어서 백을 빨리 줘야 되는데 단순히 이렇게 단수 쳤을 때는 백이 세 수, 흑이 두 수로 이길 수가 없습니다. 한 수를 줄여야 돼요. 그러면은 보통 이런 형태에서 먹여쳐서 막 회돌이 치고 싶지 않습니까? 이런 형태가 되면 참 좋잖아요. 이러면 흑이 잡았잖아요. 근데 여길 먹여쳤을 때 백이 늘어버린다는 얘기죠. 요거는 흑이 수상전이 안 되겠습니다. 그러면 지금 먹여치는 자리가 이 백이 호구가 두 개 있잖아요. 어디를 먹여쳐야 되나를 생각해 봐야 돼요. 여기를 먹여쳤을 때는 이걸 쳐줘야 되는데 그땐 여기 먹여쳤을 때 백이 나올 수가 있다는 거죠. 근데 이건 어떻습니까? 여길 먹여쳤을 때 여길 먼저 먹여치면 이거는 백이 여길 있든지 따내든지 해줘야 되는데 여길 있는 것은요, 어차피 여길 따냈을 때도 항상 이쪽 단수가 되는 거기 때문에 똑같습니다. 결국 여길 이었을 때 흑이 이 자리로 올 수 있냐 없냐거든요. 근데 여길 있든 여길 따내든 결국에 흑이 이 자리로 올 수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이 문제도 수순이 중요했는데요. 결국 먹여쳐서 백의 수를 줘야 되는데 이 자리를 누가 올 수 있냐. 근데 먼저 이쪽을 다 해버리면은 이쪽에 먹여쳤을 때 백이 늘 수 있었는데 이쪽을 먼저 먹여쳤을 때는 늘 수가 없다는 겁니다. 여기는 항상 변함없이 흑이 할 수 있는 자리고 여기 먹여치는 건 달라지는 자리이기 때문에 이쪽을 먼저 먹여쳐서 백 모양을 우형으로 만드는 그런 교훈이 있던 문제였는데요. 실전 바둑에서도 상대 모양을 찌그러뜨릴 때 수순을 어떻게 해야 되냐, 이거를 조금이라도 고민해 보시면 바둑을 훨씬 더 재밌게 잘 두실 수 있을 겁니다. 마지막 문제는 흑도를 살리는 문제인데요. 이 문제가 오늘 문제 중에서는 제일 어려운 문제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근데 또 곰곰이 들여다보고 하나하나 요목조목 뜯어다 보면 그렇게 어렵진 않습니다. 일단은 지금 흑이 따로 날려면 어떤 시도를 해야 되는데 여기 두는 거는 그냥 백이 이쪽 들어와서 뭐 더 이상이 없습니다. 이게 먹여치는 게 된다 해도 이쪽 백 작점을 노려갈 수가 없겠죠. 그래서 그냥 여기서는 무조건 흑은 이거 하고 시작해야 돼요. 요거 하면은 백이 치중가고 요렇게까지 선수 한 집은 확보된 상황에서 여기서 이제 문제 시작이라고 그 생각의 가지를 줄인 다음에 간편하게 시작하시면 되겠습니다. 일단 제일 쉬운 수는 따내는 수죠. 하지만 요거는 어떻습니까? 백이 먹여치면 흑이 다시 따내는 건 백이 지켜서 안 되고, 뭔가 이 백 약점을 치면서 넘어가고 싶은데 지금 흑이 단수가 걸려 있잖아요. 백이 가만히 이어주면은 여길 때려야 되는데 차단당하고 넘어가자니 여길 때려서 안 되는 거죠. 그러면 그냥 단순히 때리는 건 안 되는 겁니다. 단순히 때리는 건 안 되고 백의 약점을 역시 노려가야 되는데 지금 한 칸이거든요. 한 칸에 이제 약점의 공략법이 두 가지가 있습니다. 들여다보는 거랑 끼우는 거. 근데 들여다보는 거 먼저 해보시면은 어떻습니까? 백이 당연히 있겠죠. 여기 두는 건 잡히니까요. 백은 그 끼워진 자리 이을 수밖에 없는데 아까랑 똑같아요. 흑이 뭐 이거 두는 건 차단이라서 너무 쉽고 따내야 되는데 먹여치는 순간 여기랑 여기가 동시에 커버가 안 되죠. 그래서 이 붙이는 수가 아니라면은 이제 또 선택지는 하나밖에 없습니다. 끼우는 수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근데 그 뒤는 몰라도 이렇게 하나하나 좁혀가다 보면 수순이 보이는 거죠. 여기 끼웠을 때 백은 늘 수는 없죠. 잡히니까 무조건 잡아야 되는데 그때 어떻게 둬야 되겠습니까?
그냥 따낼까요? 이거는 백이 먹여치죠? 백 선택은 쉽죠? 그 다음에 흑이 여기를 끊어야 되는데 때리면 연결할 수가 없죠. 근데 여기서 때리기 전에 그냥 가만히 끊어놓으면 어떻습니까? 어차피 백이 여기 못 있잖아요. 일선은 자충이죠. 막다른 곳이기 때문에. 어차피 백이 못 잇고 이 끄는 수는 백 넉 점의 수를 채운 수예요. 이 넉 점은 흑 대마와 인접한 돌이기 때문에 요석이고 그 돌의 수를 채웠다는 건 굉장한 의미를 가지는 겁니다. 백돌이 지금 흑이 차단을 가고 있는 상황이잖아요. 그러면 백이 이 한 점을 잡는 거는 이때 때리면 단수를 치면서 때렸기 때문에 선수죠. 이렇게 잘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백이 이을 수도 없고 이 한 점 잡아도 때려 먹히는데 그럼 이걸 때려야 되거든요. 이걸 때리면 이제 백수가 늘었죠. 근데 이때 흑이 때리면 먹여쳐서 아까랑 똑같지만 지금 어떻게 됩니까? 때려줄 필요가 없죠. 어차피 때리면 백이 계속 먹여쳐 버리니까. 이걸 젖혀서 또 넉 점의 수를 조여가는 겁니다. 이 넉 점의 활로를 조인 순간 어차피 이을 수가 없다는 거예요. 흑돌 대마와 인접한 이 백돌의 자충이 다 차서 네, 변이죠. 일선이기 때문에 자충이 찼습니다. 때려져 버립니다. 그래서 백은 이어줘야 되는데 그럼 때려서 넘어가는 형태가 돼버렸네요. 그러면 백이 여기를 끊으면 이건 이었을 때 뒤로 칠 수 있지만 때리고 백이 다시 치거든요. 근데 여기선 흑이 있는 게 아니죠. 이제는 또 때립니다. 네 점이 단수가 됐죠. 먹여칠 수가 없어요. 때릴 때 이렇게 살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이 문제 흐름을 보시면은 처음에 어떻게 따로 두는 내는데 두는 낼 수가 없어요. 그럼 선수 교환은 되는 거예요. 선수로 한 집 내고 그 다음에 시작해야 되는 건데 요거 두는 거는 그 다음이 없죠. 요거를 둬가지고 이걸 만들고 이제 102점 따내는 게 선수입니다. 여기. 근데 먹여쳐지면 그 다음이 없으니까 요걸 아껴놓고 백 약점을 노려가야 되는데 이 백 모양을 보시면 한 칸이기 때문에 들여다보는 거 아니면 끼우는 건데 들여다보는 건 너무 쉽게 안 되니까 끼우는 수밖에 없고 그 다음에 때려보려고 해도 먹여치면 뭐가 안 되니까 내 대마와 인접한 돌, 상대 돌의 수를 채워가는 수. 채워갔을 때 어차피 여기를 잇지 못하니까 백이 때려줘야 되는데 계속 채워가는 수. 어차피 잇지 못해요. 잇거나 뭐 잡거나 해야 되는데 그때 다시 때려서 흑의 노력들이 빛을 발했습니다. 마지막에 빛을 발했어요. 인접한 이 넉 점에 단수가 들어갔기 때문에 백이 먹여칠 수가 없다는 얘기고 때릴 때 이렇게 한 집 낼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상대 돌의 수, 활로 이걸 채우는 게 엄청나게 중요한 거거든요. 바둑이란 돌과 돌이 엮여서 전투가 되고 사활 상황이 만들어지고 수상전이 생긴 거기 때문에 나의 돌과 인접한 상대 돌의 수를 채우는 것은 굉장히 중요한 의미를 가집니다. 그 의미를 강조하는 교훈이 있는 그런 아주 좋은 문제였습니다.
이번 사활 세 문제 재밌게 보셨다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시청 감사드립니다.